칼칼 달달하고 먹자마자 맛있는 게 빡 느껴지는 류수영님의 스팸 순두부찌개 레시피 시작합니다. 먼저 채소를 손질해줍니다. 애호박 삼분의 일 개와 양파 이분의 일 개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줍니다. 대파 한 대와 청양고추 세 개는 송송 썰어주는데 매운 것을 못 드신다면 고추는 한 개만 넣으셔도 됩니다. 마늘은 한 숟가락에 나올 정도로 다져주는데 큰 건 서너 개, 작은 건 대여섯 개를 다져주면 됩니다. 캔햄입니다. 전 스팸이 없어서 런천 미트로 준비했고 비린맛을 없애기 위해서 물에 살짝 씻어준 다음 반은 잘게 으깨주고 반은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자, 이제 중불로 예열된 냄비에 식용유 세 스푼을 넣은 후 으깬 스팸을 넣고 볶아줍니다. 살짝 노릇해지면 대파와 마늘, 고추를 넣고 같이 볶습니다. 어느 정도 숨이 죽었을 때 고춧가루 세 숟가락을 넣는데 타지 않도록 불을 잠시 끄거나 하면서 볶아줍니다. 그 다음 진간장 세 스푼, 굴소스 두 스푼을 넣고 또 볶습니다. 그리고 나서 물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불을 최대로 올려준 다음 호박과 양파를 넣어주고 삼, 사 분 끓여준 후 순두부와 남은 스팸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란 두 개와 후추를 톡톡 뿌려 마무리해주고 좀 더 끓인 후 입속에 바로 넣어보면